국무위원들이 내란공범이었다는 사실 국민들도 알지 못했다 국민들은 저 바깥 단장에서밤새도록 목숨을 걸고 장갑차와 맞서고 있었어요 국무위원 전체께 먼저 묻겠습니다 국무위원 중 윤석열 씨가 내란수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 일어나 보세요 국무위원 중 12상 비상계엄이 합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당당하게 일어나 보세요 이상민 내란공범은 장관직을 그만두면서 모든 순간이 행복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국무위원 중 행복한 국무위원 일어나 보세요 다음 사태 이전에도 입각 후 윤석열의, 비정상, 윤석열의 비정상적 사고와 행동양식을 직간접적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침묵했습니다. 국무위원은 지난 3일 비상계엄심의 국무위에 참석했습니다. 지금 와서는 동의하지 않았다. 찬성하지 않는다. 라고 변명합니다. 내란을 혜택했던 국무위에 참석한 국무위원 중단한 명도 자기 직을 걸고 반대한 사람 없었습니다. 입으로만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언제 직을 걸었습니까? 귀하들이 직을 걸지 않고 반대하지 않았을 때 국민들은 더 바깥 반새도록 목숨을 걸고 장갑차와 맞서고 있었어요. 목숨 걸고 국회의들은 남장을 넣고 있었어요. 한나라의 국무위원이 갈 사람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무슨 낙장으로 국무 옆배 치를 걸고 있습니까